일단 하프 셔츠 50 사이즈 착용을 했고요. 이제 노이어 위빙 벨트에 chino 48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 이 셔츠가 이제 좀 나오자마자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입자마자 핏이 되게 이쁩니다. 일단 되게 탄탄하게 잡혀가지고 어느 정도 체형 보완이 잘 되는, 이제 엄청 마르신 분들도 어느 정도 체형 보완이 돼가지고 딱 여름에 체형 보완 되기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견장 디테일이 살짝 호불호 갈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런 거 요즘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어깨에 이런 시선을 분산시켜주니까 좀 더 어깨 체형 보완이 되는 느낌. 그리고 이 카라 각도 되게 깔끔하게 나왔고 단추도 이제 블랙 컬러로 이제 원단이랑 되게 컬러를 잘 맞춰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징이 약간 이런 식으로 플리츠가 잡힌 것처럼 되어 있는데 제가 원단을 여쭤보니까 이게 폴리래요. 근데 느낌이 되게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큼직한 two pocket 있고 포켓은 이런 식으로 각져 있어서 되게 좀 세련되게 나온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게 50 사이즈인데도 저한테 엄청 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넣어 입었을 때는 이렇게 핏이 잘 잡히니까 좋은데 이게 빼어 입어도 좀 더 캐주얼하게 입기 좋습니다. 이거 빼서 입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네, 이쪽에는 살짝 직각으로 되다가 끝쪽에서 살짝 라운드해져서 넣어 입기 좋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은 넣어 입기 좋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chino 팬츠는 이쪽에 two tuck이 잡혀 있는데 이 사이가 좀 좁게 되어 있고 핏이 좀 탄탄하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딱 가만히 서 있어도 옆으로 딱 퍼지면서 되게 탄탄하게 잘 잡혀요. 그래서 좋고, 여기 이 벨트를 넣을 때 이 포인트가 되게 좀 엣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되게 멋있는 느낌? 그래서 이 같이 나온 위빙 벨트랑 착용해도 좋고 넣어 입었을 때 좀 메리트가 있는 그런 chino 팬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포인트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핀턱 하프 셔츠 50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이게 아까랑 디테일이 비슷한데 일단 원단이 좀 다르고 여기에 이 세로 라인이 들어간 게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원단감은 아까랑 좀 다르게 좀 더 이제 부드럽고 매끈한 느낌? 그래서 아까보다는 덜 탄탄한 느낌인데 조금 더 가볍고 찰랑거리는 느낌이어가지고 그것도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까보다 원단감이 덜 탄탄해서 체형 보완이 안 될까 싶었는데 또 여기 견장에서 이쪽이 약간 힘이 있으니까 이것도 어느 정도 체형 보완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진짜 취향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왔고 단추 같은 것도 되게 잘 나왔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추도 되게 잘 나왔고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이 two pocket 디테일인데 이런 플랩 모양도 살짝 다르게 되어 있고 여기 끝에도 이런 식으로 엣지가 되어 있어서 살짝 그런 밀리터리스러운 느낌도 나면서 세련된 느낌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것도 빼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 셔츠는 아까보다는 빼었을 때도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빼어 입었을 때도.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crinkle multi 하프 셔츠 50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 이 하프 셔츠는 보시다시피 이제 원단감이 되게 자글자글한 이런 주름이 있어가지고 되게 좀 내추럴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카라 부분도 이런 식으로 스탠드 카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섹시하게 여름에 좀 더 시원하게 입기 좋은 느낌입니다. 단추도 이런 식으로 살짝 글로시하게 되어 있고 여기도 two pocket이 있는데 이거는 아까 셔츠들보다 조금 더 위치가 밑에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제 기준에서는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셔츠 특징이 이 팔 부분 쪽에 이런 단추 비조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롤업을 하거나 핏 조절이 가능하다는 게 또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여름에는 이거 롤업해서 착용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착용을 했을 때도 이제 덜 내려가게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단감이 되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wrinkle 가공처럼 되어 있으니까 관리하기도 편할 것 같고 되게 시원하고 여름에 입기 좋은 느낌? 착용감이 가볍고 부드럽고 그래가지고 그냥 편하게 입기 좋은 느낌이에요. 그 대신 이거는 다른 제품들보다 좀 더 체형 보완 면에서는 좀 다른 제품들보다 덜 할 느낌이에요. 이렇게 몸을 타고 흐르는 느낌이어서 좀 더 약간 섹시하고 유려한 느낌으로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도 전체적인 핏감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ribbed 헨리넥 티셔츠, 이것도 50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보시다시피 이 원단 짜임 같은 게 이런 ribbed처럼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견장 디테일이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견장의 그런 느낌만 가져가고 실제 견장은 아니어서 어느 정도 체형 보완만 되는 정도입니다. 그 대신 이게 느낌이 막 엄청 탄탄하기보다는 살짝 찰랑거리면서 그런 drape성이 느껴지는, 그래서 가볍고 이렇게 살짝은 이렇게 탄력이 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이런 헨리넥 스타일로 많이 나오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이렇게 단추를 다 채우는 것보다 안에 나시를 입고 이런 식으로 좀 러프하게 풀어서 매치를 하는 게 조금 더 섹시하고 노이어의 스타일에 맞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 양쪽에 이렇게 플랩이 달려 있어서 살짝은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도 넣고 여기다가 플랩을 달면은 어쨌든 체형 보완이 되잖아요. 여기 꼭지에이스가 안 보이니까 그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팔 부분은 이 정도면은 오버하게 나왔기보다는 약간 살짝 여유있게 세미 오버핏으로 나왔고, 이게 기장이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빼어 입는 것보다는 넣어 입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빼서 입으면은 약간 너무 제 생각에는 많이 후리해지는 느낌이어가지고 넣어 입는 거 추천드리고, 여기에 살짝 이렇게 트임도 있네요. 그럼 어쨌든 이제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micro ribbed 티셔츠 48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은 이 넥라인이 이렇게 스퀘어로 되어 있는 게 또 포인트예요. 디자인적으로 딱 보이자마자 느낌이 들고, 그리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세로로 립 짜임으로 되어 있는데 이 쇄골 부분으로는 이렇게 살짝 대각으로 되어 있는 립 짜임이 또 약간 디자인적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제가 요즘에 조금 좋아하는 약간 레귤러한 정도의 핏감으로 나와서 지금은 롤업을 안 해서 팔이 이 정도인데 살짝 롤업을 하면 살짝 팔에 딱 맞는 느낌으로 떨어질 것 같아서 좀 되게 섹시한 느낌? 노이어가 갖고 있는 그런 섹시한 느낌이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터치감은 되게 부드럽고 가벼운 느낌이고, 그 대신 이게 어느 정도는 엄청 시원한 느낌은 아니에요. 살짝 니트 같은 소재여가지고 엄청 시원함보다는 약간 멋있는 섹시한 느낌을 주려고 입는 티셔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팬츠는 flat fit 팬츠인데 이 팬츠도 48 사이즈거든요. 이제 울 슬랙스로 나와서 사실 기장이 저한테 엄청 긴데 제가 이번에 구두화를 신고 와서 여기 딱 안 끌리게 딱 쌓이는 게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턱이 닫혀 있어서 이게 레직기가 있어가지고 이게 딱 쭉 뻗는 게 더 다리가 길어 보이기도 하고, 이거는 여름용 슬랙스에서 되게 가볍고 시원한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레직이 잡혀 있어서 이게 힘있게 뚝 떨어지는데 또 걸어 다닐 때는 또 이렇게 찰랑찰랑 거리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게 지금 벨트를 차서 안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허리에 adjust가 있어서 이제 저처럼 허리가 얇으신 분들도 어느 정도 체형 보완이 되게 입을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스트라이프 헨리넥 48 사이즈 이제 데님 버뮤다 팬츠 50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 이 스트라이프 헨리넥은 이제 아까 입었던 헨리넥이랑 디자인적으로는 되게 비슷해요. 넥은 라운드로 되어 있고 이런 립 처리 되어 있으면서 단추는 이런 식으로 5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렇게 살짝 2개 정도만 묶고 3개는 풀어서 좀 더 러프한 느낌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는 소매를 롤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핏이 오버하게 나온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롤업을 해서 입으면 좀 더 핏하게 레귤러한 느낌으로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여름 느낌에 되게 잘 맞고 이제 터치감이 되게 부드럽습니다. 짜임은 약간 그런 니트 느낌? 니트 소재로 된 것처럼 부드럽고 그런 니트의 그런 포근한 느낌? 보들보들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착용감이 되게 좋고 터치감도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거 팬츠는 이제 노이어에서 나온 팬츠인데 이런 식으로 워싱이 살짝 빈티지하면서 되게 매력있게 들어갔고, 이런 포켓 부분이나 이제 밑단 부분에 디스 디테일이 들어가서 좀 더 살짝 러프한 느낌이 드는 데님 팬츠예요. 근데 이 팬츠가 제가 입어보니까 약간 탄탄하긴 한데 되게 좀 얇게 나와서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에 입기 좋은 그런 워싱이 예쁜 버뮤다 팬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면에도 워싱이 들어가고 전면에는 이런 캣 워싱이 들어가 있죠. 이것도 전체적인 핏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카라 니트 48 사이즈입니다. 이 제품은 보시다시피 이제 오픈 카라 니트에 이제 베스트를 결합한 것처럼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서 제품 하나로 이제 스타일리시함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카라 각도 이렇게 몸에 탁 잘 붙고, 이제 카라가 엄청 힘 있는 건 아닌데 이게 몸에 탁 잘 붙네요. 이제 부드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오픈 카라인데 단추가 하나 있어서 여밀 수가 있긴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여미면은 좀 답답한 느낌이 여름엔 좀 드니까 이런 식으로 풀어서 연출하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가 결합되어 있어서 이 결합 부분은 이런 립 처리를 해놔가지고 이제 브이넥 베스트를 결합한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어깨는 제 기준으로는 딱 맞는 정도여가지고 딱 레귤러한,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레귤러한 핏감이고, 소매도 오버하게 나오지 않아서 한두 번 접으면 그런 좀 더 핏하게 몸이 좋아 보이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짜임 같은 게 딱 니트처럼 되어 있어서 되게 부드럽고 적당히 포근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름에 엄청 시원하게 입기보다는 좀 더 스타일리시하고 멋있게 입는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터치감은 되게 부드러운 편입니다. 착용감도 좋고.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스트라이프 sleeveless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48 사이즈인데 되게 핏하게 나왔습니다. 몸판도 되게 이게 싹 감싸주는 느낌이고, 여기도 되게 파여서 확실히 좀 더 섹시하게 나온 느낌입니다. 넥라인은 이제 노이어 sleeveless나 티셔츠에서 자주 하는 이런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고, 이쪽은 되게 좀 많이 파여 있어서 훨씬 섹시한 느낌? 그리고 여기 승모 라인이 되게 얇게 되어 있어요. 확실히 좀 더 섹시한 느낌이고, 여기는 이렇게 딱 잡아줘가지고 좀 더 핏한 느낌? 그리고 이쪽에 이런 노이어 로고가 있습니다. 이것도 기장은 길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빼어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토요일날 제가 너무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깜빡깜빡하고 아이템 추천 영상을 못 찍었는데, 그래서 지금 아이템 추천 영상을 따로 찍게 됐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노이어에서 추천하는 아이템은 그 핀턱 셔츠 자켓. 그게 약간 되게 딱 노이어스럽게 시크하게 섹시하게 나왔으면서 착용감도 되게 좋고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제품이어가지고 여름에 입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그게 일단 제일 첫 번째 픽이고, 두 번째는 이제 그 ribbed로 된 헨리넥 티셔츠. 그것도 색깔도 다양하게 나왔는데 그것도 약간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느낌의 이제 나시를 자주 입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시 안에다가, 나시 위에다가 이렇게 가볍게 걸쳐서 레이어드 입으면 또 되게 멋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게 이제 두 번째로 생각이 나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그 스트라이프 헨리넥 티셔츠입니다. 이것도 헨리넥인데 아무래도 요즘엔 제가 이런 나시나 헨리넥 같은 거를 자주 찾게 되다 보니까 노이어에서 되게 가격이 합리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이 세 제품이 제일 생각이 나고, 또 마지막 하나가 더 생각이 나는데 그 뭐냐면 오픈 카라에 베스트가 결합된 제품인데 그것도 다른 브랜드에서 없는 느낌인데 되게 메리트 있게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노이어는 좀 원래 제 스타일인 제품들이 많았어가지고 이렇게 4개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